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자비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도 우리가 함께 모여서 주님의 말씀을 배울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작정하신 역사의 마지막 시대를 사는 우리들이 주님의 그 크신 사랑을 깨닫고 주님 말씀 안에서 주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 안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지켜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세상은 날로 험악하고 죄악이 충만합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이 세상과 죄악을 이길 수 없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생활을 할 수가 없습니다. 오직 주님 말씀으로 우리를 더욱 온전케 만들어주시고 주님의 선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고 주님의 성령으로 우리를 더욱 강건하게 만들어 주옵소서. 우리의 남은 생애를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행할 수 있도록 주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일에 참으로 충성을 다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님 다시 오실 날이 너무나 가까운 이 마지막 때에 우리가 주님 앞에 마땅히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할 것들을 친히 말씀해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우리 가운데 주님 같이 계셔서 우리에게 나타내고자 원하시는 주님 말씀 친히 각 사람 마음속에 나타내 주옵소서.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뒤에 화, 어, 온풍기 좀 끄죠. 어, 탁한 공기가 와서 그렇습니다. 예, 질문 시간 갖겠습니다. 예, 질문이 많이 들어와 있는데요. 음, 음, 먼저 사무엘상을 봅시다. 사무엘상 삼십 장 먼저 찾아봅시다. 사무엘상 삼십 장 구약성경 사백오십구 페이지 삼십 장 일 절부터 보겠습니다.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제삼 일에 시글락에 이를 때에 아말렉 사람들이 이미 남방과 시글락을 침노하였는데 그들이 시글락을 쳐서 불사르고 거기 있는 대소 여인들을 하나도 죽이지 아니하고 다 사로잡아 끌고 자기 길로 갔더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성에 이르러 본즉 성이 불탔고 자기들의 아내와 자녀들이 사로잡혔는지라. 다윗과 그와 함께한 백성이 울 기력이 없도록 소리를 높여 울었더라. 다윗의 두 아내 이스라엘 여인 아히노암과 갈멜 사람 나발의 아내 되었던 아비가일도 사로잡혔더라. 백성이 각기 자녀들을 위하여 마음이 슬퍼서 다윗을 돌로 치자 하니 다윗이 크게 군급하였으나 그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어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
어, 아마 이 내용에서요, 음, 다윗이 아말렉이 시글락에 있는 대소 여인들을 다 사로잡아간 것을 보고 대성통곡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이것은 다윗이 징계를 받은 것인가요? 징계를 받은 것이라면 왜 징계를 받은 것인지 알고 싶습니다. 아, 이 내용은 음, 에, 다윗이 징계를 받을 일을 해서 이러한 일이 생겼다는 것보다도 먼저 이 아말렉이라고 하는 이 족속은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서 어, 어, 애굽에서 나와서 가나안 땅으로 가는 과정에서 어, 광야에서 계속 이스라엘 민족들을 괴롭히던 어, 그런 족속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약한 사람, 뒤에 처진 사람들을 어, 기습에 와서 어, 약탈해 가고 죽이고 하는 그런 어, 족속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들랑 어, 이 아말렉 족속을 용서하지 말고 음, 다 진멸해버리라고 하나님이 말씀했어요. 에, 그런데 나중에 에, 이스라엘 에, 초대 왕 사울을 하나님이 세우신 이후에 에, 사울에게 아말렉을 다 진멸하라고 에, 그렇게 명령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사울이 그 명령을 에, 온전히 순종하지 않았어요. 사무엘상 십오 장을 같이 읽겠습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 사무엘상 십오 장 이 절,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아말렉이 이스라엘에게 행한 일 곧 애굽에서 나올 때에 길에서 대적한 일을 내가 추억하노니 지금 가서 아말렉을 쳐서 그들의 모든 소유를 남기지 말고 진멸하되 남녀와 소아와 젖먹이는 아이와 우양과 약대와 나귀를 죽이라 하셨나이다. 예. 예, 하나님이 사울에게 음, 사무엘을 통해서 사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예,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왔을 때에 길에서 어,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고 대적하던 이 아말렉 세력을 어, 아말렉을 쳐서 그들의 모든 소유를 남기지 말고 진멸하라고. 응? 이제 그랬는데 이 사울이 하나님 명령대로 어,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기는 했는데 아말렉 사람들을 다 진멸하지를 못했습니다. 그리고 어, 짐승도 얼마나 남기고, 음, 에, 좋은 것은 남기고 결국 자기를 위해서 남긴 건데 나중에 하나님께 제사하려고 남겼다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리고 아말렉 왕 아각도 죽이지 않고 했습니다. 그래서 에, 사무엘이 사울에게 말하기를 왕이 하나님의 명령을 어, 버렸기 때문에 하나님도 왕을 버려서 왕이 되지 못하게 했다고. 음? 에, 그리고는 이제 그 아말렉 왕 아각을 끌고 와서 그 앞에서 그냥 쪼개 죽였다 그랬어요. 응? 에, 그 후에 에, 하나님이 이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한 이 사울을 폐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삼기로 결정을 하셨죠. 그 후에 이 사울이 다윗을 어, 죽이려고 계속 쫓아다니는 사건들이 있습니다. 이 아말렉은 기회만 있으면은 어, 역시 이스라엘을 공격해 오고 어, 어, 이스라엘을 약탈하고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도 음, 그 아말렉 사람들이 몰래 다윗이 없는 사이에 시글락을 침노해서 몽땅 사로잡아 갔습니다. 에, 사울이 하지 못한 일을 다윗을 통해서 이루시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아말렉을 진멸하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예? 그러니까 에, 물론 이제 그 안에는 <laughs> 우리에게 주시는 신령한 교훈이 있어요. 이스라엘을 계속 괴롭게 하는 이 아말렉은 마치 어, 베드로전서 이 장에 보면은 에, 영혼을 거스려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그랬잖아요. 이스라엘과 계속 싸우고 괴롭게 하는 아말렉은 마치 우리의 영혼과 싸우는 우리의 육체의 세력과 같습니다. 그 육체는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그랬잖아요. 음? 세력인데 이것을 정복하지 아니하면은 에, 아말렉을 완전히 진멸하지 아니하면은 그 이스라엘 땅에서 이스라엘 나라가 견고히 설 수가 없거든요. 사울은 그 일에 실패한 거예요. 우리가 도덕적으로 생각하면은 어떤 민족을 갖다 진멸하라고 하는 거는 좀 너무 잔인하지 않느냐 생각했지만은 어, 구약시대는 신약시대에 되어질 것의 하나의 그 모형으로 나타났기 때문에 그 이스라엘 주변의 이방 세력이라든지 우상 숭배하는 세력, 하나님을 대적하는 모든 세력은 사탄의 권세인 동시에 모든 죄와 육체의 세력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신약에서는 이제 생명을 해치는 것을 허락하지 않았죠. 원수라도. 그래서 시, 사실 어, 가, 어, 광야에서뿐 아니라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도 이 아말렉이라고 하는 이 세력은 항상 그 이스라엘의 생존을 위협하는 어, 그런 세력으로 있었습니다. 에, 물론 이제 아말렉 에, 세력뿐 아니라 다른 세력들도 있었습니다만은, 그 다음에 사무엘하 한번 보십시다. 사무엘하 일 장. 음.
사무엘하 일 장 일 절 사울이 죽은 후라, 사무엘하 일 장 일 절 사울의 죽은 후라 다윗이 아말렉 사람을 도륙하고 돌아와서 시글락에서 이틀을 유하더니, 예? 사울이 다윗을 쫓아다니다가 결국 어, 죽었죠, 전쟁에서. 사울이 죽은 후에 다윗이 제일 먼저 한 일은 아말렉을 완전히 그, 그 도륙하고, 응? 다 죽여버렸다고 말이에요. 돌아왔다. 그래서 에, 이 다윗의 그 시대는 이제 사무엘하 일 장에서부터 시작되는데, 이 아말렉을 정복한 데서부터 이제 쭉 나옵니다. 그래서 다윗으로 하여금 아말렉을 전멸시키는 그러한 역사를 이루게 하기 위해서 이러한 일이 있었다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다윗이 뭐 잘못해서 징계를 받은 그런 것이 아니라 아말렉을 멸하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치 우리가 에스겔 삼십팔 장에 보면은 그 하나님을 대적하는 이 공산주의 세력 중에서 그 어? 두목 있죠. 음? 종주국인 이 그 소련의 세력, 지금은 러시아죠. 그들을 하나님이 벌하기 위해서 이스라엘을 치도록 합니다. 에스겔 삼십팔 장에 로스와 메섹과 두발왕 곡, 하나님이 그걸 갈고리를 끌어내서 이스라엘 치게 하고 이스라엘 치는 그 세력을 하나님이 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와 같이 어떤 나라를 벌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시는 일들이 있습니다. 아말렉을 다윗으로 하여금 다윗의 손으로 아말렉을 정복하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